피트라인디드링크, 제대로 알고 마시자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피트라인디드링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해요. 간 건강과 해독을 돕는 이 제품, 어떻게 섭취하면 더 효과적일까요? 디드링크 왜 필요할까요? 우리 몸은 매일 다양한 독소와 싸우고 있어요. 음식, 환경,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간이 끊임없이 해독 작용을 해야 하죠. 그래서 간 건강을 제대로 챙겨주는 게 중요합니다. 피트라인디드링크는 간 해독을 돕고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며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건강 기능성 제품이에요. 디드링크 속 강력한 핵심 성분 일 셀레늄 강력한 항산화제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여줘요. 이 아티초크 분말 지방 소화를 돕고 간을 보호하며 해독 작용을 활성화해요. 삼 밀크시슬 추출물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해 간 건강을 튼튼하게. 사 스피루리나 체내 중금속 배출과 면역력 강화를 돕는 슈퍼푸드예요. 오 레드 진생 홍삼 추출물 피로 회복, 면역력 강화, 혈액순환에 도움을 줘요. 육 페크틴 장 건강을 돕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역할을 해요. 칠 네틀 추출물 신장의 노폐물 배출을 촉진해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해요. 팔 야생 마늘 추출물 강력한 항균 작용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. 두 커큐민 강황 추출물 항염 효과가 뛰어나 간과 신장의 건강을 지켜줘요. 콜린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주고 뇌 건강을 지원하는 필수 영양소예요. 일 일 브로콜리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몸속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해요. 이 아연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부 건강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이 모든 성분이 피엠 인터내셔널이 앤 투씨 뉴트리언트 트랜스포트 콘셉트 기술을 통해 흡수율을 극대화해 더욱 효과적으로 작용하도록 도와줘요. 이렇게 섭취하면 좋아요. 십사 일 모닝 루틴 한 박스 십사 포로 이 주 동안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. 섭취 방법 일. 포를 백오십 밀리리터의 물에 타서 아침에 가볍게 한 잔. 더 좋은 효과를 원한다면 식사 전 공복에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. 디드링크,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요. 간 건강이 걱정되는 분, 잦은 음주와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피로를 느끼는 분, 몸속 독소 배출과 해독이 필요한 분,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하고 싶은 분, 매일 아침 한 잔으로 가볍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피트라인디드링크로 당신의 간을 깨끗하고 건강하게, 지금부터라도 간 건강 놓치지 마세요.